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100인 멀티 시청자 참여를 진행해보는 날인데요. 오늘은 100분과 함께 산을 만들어 볼 겁니다. 마크에 원래적으로 산지형이 있는데 그게 좀 자연스럽지 못해서 저희끼리 산을 만들어 볼 거고, 개인적으로 산을 만들게 된다면 약간 백두산의 느낌이 어떨까 싶어서 백두산을 만들기로 했는데, 실제 백두산만큼의 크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아마 백두산 여기 가운데 뚫려있는 천지 물 같은 거 표현을 해서 산을 만들어 보는 게 목표고요. 오늘은 게임 모드가 아닌 그냥 서바이벌로 진행을 할 건데 약간 기본템 정도는 지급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구도 무한인 철곡갱이와 그리고 철삽을 지급을 할 거고요. 그 외에는 없습니다. 이게 너무 좋은 걸 지급하면 렉 걸린다는 걸 많이 알게 됐기 때문에 좋은 걸 지급을 안 하고 갈 예정입니다. 누가 빵 버렸네. 자, 그러면 일단 진행을 할 건데, 우선 산을 만들기에 앞서서 약간 산을 만들 곳을 다듬긴 해야겠지? 약간 근데 지금 다듬지 않고, 여러분 제가 보기엔 산을 만들려면 무조건 필요한 게 있어요. 무조건 필요한 게 블럭이 많아야 돼. 산을 올려야 되잖아. 블럭이 많아야 되니까 저희 블럭 캘 건데, 블럭을 어떻게 캘까 고민하다가 우리가 막 캐는 것도 있긴 한데 막 캐면 또 별로 영상미가 안 산단 말이죠. 그래서 제 느낌에는 이 근처에 있죠. 여기 있죠. 제가 막아놓은 이 배리어 쪽에 아래에 있는 블럭을 다 캡시다. 다 캐버려서 여기를 다 캐버리면 아마 블럭이 모자랄 일이 없을 거야. 여기 그냥 아래까지 다 뚫어버리자. 블럭 모자랄 일이 없어요. 백두산 만드는데 이만큼이면, 그쵸? 이 정도의 크기였는데 얼마 안 걸립니다. 다 부시는 거 진짜로. 자, 캐기 시작한 지 30분째. 30, 우와! 절반 정도로 하지 않았을까? 오, 여기 안쪽은 다 돼있네. 30분째 뚫었고요. 와, 근데 오래 걸리긴 한다. 오래 걸리긴 하네. 검색해보니까 지금 제가 이만큼 해놓은 공간이 30만 블럭이래요. 생각보다 좀 많이 넓긴 했어. 30만 블럭을 저희가 지금 100명이 캐고 있는 거란 말이야? 이만큼 내려간 걸로 봐서는 꽤 많이 캤는데 <laughs> 물인가? 아, 개인당 3,000개만 캐면 되는데? 개인당 3,000개만 캐면 되는데, 내부 한번 볼게요. 내부 쪽을, 오, 내부 쪽 거의 다 돼 있어. 근데 아, 이거는 오늘은 백두산 만들기니까 나중에 한번, 오케이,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고, 일단 지금은 그만 캡시다. 그만 캡시다. 와, 30분 동안 그래도 많이 깼다. 많이 깼다. 많이 깼어. 가장 많이 돌 캔 사람들이랑 한번 검색해볼까? 통계 순위, 돌, 모든 걸 검색할 수는 없습니다. 오, 야, 저분은, 야, 진짜 저분은 이게 지금 15분만 더 줬으면 개인으로 3,000개 캤겠다.
돌만. 이게 돌만 있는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섬록암 같은 게 많고, 그리고 화강암이랑 안사람 같은 게 많아가지고 흙도 있고 다양한 블럭들이 있어서 아무래도 돌만 캔 게 아니거든요, 다른 분들도. 근데 저분이 저방을 캤다는 건 진짜로 많이 캔 거야. 돌만 캤을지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다음 잔디도 은근 많았거든. 위쪽에 있는 잔디 턴 거 328개. 그리고 아! 무조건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어. 철곡갱이 쓰는 수 확인하면 돼. 보자. 어? 2300번. 아, 아직 3000번은 무리였다. 야, 근데 진짜 100명이 다 딴짓 안하고, 이 계단은 어쩔 수 없었는데 딴짓 안하고 한 넉넉 잡아 50분이면 30만 블럭 부실 수 있나봐. 될 뻔했다. 아, 진짜로 50분이면 되겠다. 이거 덕분에 계산이 서는데? 다들 정말 열심히 캔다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거, 다이아몬드 곡괭이도 아니고 효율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내구성만 빵빵한 철곡괭이와 철삽이었다는 거. 돌곡괭이 한번 볼까요? 뭐 늦게 들어오시거나 죽으셨던 분들은 철템을 갖고 있지 않았거든? 자, 보겠습니다. 야, 난 이분이, 야, 솔직히 미안하다. 이거 여기 2300번 캠분도 대단한데 돌곡괭이로 1000번 하신 분 어마무시한데요? 자, 여러분 좌표 적어드릴게요. 좌표 마이너스 250에 마이너스 250, 마이너스 250에 마이너스 250이 산의 중심입니다. 여기가 산의 중심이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에 중심에 맞춰서 저희 이제 100명이 눈치 게임 할 거야. 산의 크기를 자기가 우리 내부 안 할 거거든? 우리 내부 안 할 거야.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 넓이면 되겠다 싶은 곳에서 시작해서 쌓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먼저 오신 분들은 이 주변을 이런 식으로 채워주면 좋지. 오, 좋아. 자, 산의 크기 눈치 게임 가고 있습니다. 여기 원을 두르시는 분이 계시고, 근데 <laughs> 아니야, 산은 울퉁불퉁해도 돼. 산은 울퉁불퉁해도 돼. 갑자기 해서 싹 하고 들어가도 돼. 싹 하고 들어가도 돼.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이쪽 봐봐. 이쪽. 오! 이건 산이잖아. 완벽하게 되어가고 있는 곳도 있어. 여기가 내가 처음에 틀 잡았던 곳이지. 여기 지금 이거 캐가지고 <laughs> 여기 이거 다 캐가지고 여기다 다 쌓고 있다고. 그럼. 자, 여러분, 이게 제가 진짜 보기에는 지금 다 이쁜데 우리가 이렇게 가면 너무 울퉁불퉁하게 질 것 같아.
아, 울퉁불퉁해지면 괜찮거든. 너무 좀 이상해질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 있죠. 우리가 모인 이쪽에서 다 같이 산을 쌓고 올라가 보자. 울퉁불퉁하게. 이쪽에서 시작하는 거야. 멀리 가지 마. 멀리 가지 말고 근처에서만 여기서 산 작업 해봅시다. 자, 이런 것도 근데 느낌 좋아. 봐봐. 이게 어떻게 보면 여기 그 가파른 거에서 갑자기 이상하잖아, 튀어나온 게. 근데 이런 산이 당연히 있지. 산 그렇게 있고 한 거 괜찮아요? 아, 나 진짜 블럭 모자랄까봐 제일 걱정되거든? 그 아래쪽에 블럭을 계속 설치하면서 <laughs> 계단 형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게 힘들 수도 있어요. 일단 쌓아야 돼. 자, 이렇게 이거 디테일함 좋은데 지금은 아니야. 우리 블럭 모자라면 안 돼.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안 돼. 우선 쌓아야 돼. 자, 이쪽도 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우, 근데 금방 쌓는다. 이게 흩어져 있어서 그랬네. 뭉치니까 금방이야. 뭉치니까 금방이야. 봐봐. 여기 내가 만약에 산을 타러 올라왔어. 내가 산을 타러 올라왔어. 여긴 누가 봐도 산이야. 그럼. 자, 한번 지금 뭉치기 시작한 지 10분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잠깐 볼까요? 잠깐? 여기쯤이었거든? 와, 야, 이건 시간 한번 바꿀게요. 이쁘게 봐야 되니까. 와, 이쪽 거의 다 했네. 내가 안 보고 있던 쪽. 지금 절반 정도 채운 것 같거든요? 여기 쪽이랑 해가지고. 봐봐. 우리가 지금 좀 이게 진짜 사람이 하고 있다는 증거? 사람이 직접 설치하고 있다는 증거는 이쪽이 없다는 건데. 와, 여기 하고 계시네? 이쪽이 없다는 건데. 야, 그럼. 100명의 위력은 어마무시하죠. 저 안에 있던 거를 꺼내온 거고도 대박인 거고. 아, 여기 파길 잘했다. 근처에 파길 잘했다. 판 거를 지금 이게 솔직히 지금 뭐 백두산 같은 느낌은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산에다가 아래 천지 같은 거 만드는 느낌이니까 제목이 백두산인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 그렇게 똑같이 만드는 거는 아마 깻무로 해도 힘들 거야. 깻무로 뭐 명령어 같은 거 쓰고 해도 힘들 거라 백두산을 목표 같은, 백두산을 닮은 산을 목표로 하는 겁니다. 저는 일단 너무 만족해요 지금. 근데 제일 불안한 거는 블럭 개수. 내가 랜덤으로 몇 명만 뽑아볼게. 이게 지금 랜덤으로 그 닉네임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인벤토리를. 자, 오! 블럭 많이 있네? 자, 한 명, 세 명, 세 명, 세 명 봤는데 세 명 다 블럭이 많으면 충분히 모자라진 않을 것 같은데? 오.
자, 한 명은 없어요. 근데 많이 들고 있는 사람도 있어. 자, 오, 많이 있네. 아니, 다들 많이 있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네, 괜찮네. 충분히 가능해. 아예 블럭 안 모자라겠다. 진짜로. 블럭 안 모자랄 것 같아. 다행이다. 아, 진짜 우리 30분 동안 열심히 땅 뚫었는데 뚫은 땅이 모자란다는 건 믿을 수 없거든. 나는 진짜로. 천만다행이다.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진짜로? 진짜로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이제 맞춰가기만 하면 될 것 같거든? 자, 30분 정도. 여기는 이게 이상하다. 여기 내 기분 탓인가? 분명 이렇게 길지 않았거든? 이렇게 길었다고? 아닌데? 왜 이렇게 안 길었는데? 이게 약간 그거 있었거든? 진짜 잠깐 따로따로 했을 때는 오히려 따로따로 했으면 답이 없었을 수도 있어. 근데 뭉치고 나니까 천만다행이다. 거의 다 했다. 그리고 진짜 울퉁불퉁함이 어마무시해요. 나 여기도 마음에 들어. 이거 누가 일부러 하는 것 같아. 이 절벽 느낌 마음에 드네. 자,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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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자, 그러면 여러분 제가 이거는 잠깐만 우리 구역을 나누기 위해서 특이한 블럭 좀 쓸게요. 자, 여러분 이거 이게 뭐냐면 이 안쪽에 물을 넣을 거라, 이 안쪽에 물을 넣을 거라 그 위, 여기 평평하잖아. 이 평평한 거를 약간 뾰족하게 바꿔주세요. 여기 안쪽 말고 바깥쪽만. 오, 봐봐. 오, 야, 이거지. 야, 봐봐. 이렇게 돼 있어야지. 그럼. 자, 이쪽도, 이쪽도 여러분 여기 이렇게 뾰족하게 쌓고 올라와야 돼요. 여기 지금 이상해요, 여기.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된 거 같아요, 제가 보기엔. 자, 40분에 걸쳐서 지금 산을 정말 다 만들었고, 안쪽에 저희가 천지라고 하는 게 물을 넣기 위함이었잖아요. 이 안쪽에 있는 거 지금 그 상자 같은 거 비워주실래요? 상자 같은 거 비우고 이따가 마지막에 한번 쭈루룩 볼 건데, 아까 잠깐 봤으니까 상자 비우고 여러분들 인벤토리 클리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의 인벤토리가 클리어 될 거고요. 제가 이 천지를 만들 때, 백두산을 만들 때 애초에 생각하고 기획했던 단계가 하나 있었어요. 아, 다같이 이거라면 너무 이쁘겠다 했던 게 있었거든요. 자, 모두한테 양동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양동이로 물을 푸고 우리가 물을 넣는 거야. 다 같이. 오케이? 야, 등산하는 것 봐. <laughs> 빡센데? 빡센 산인데 진짜로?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 등산로가 살짝 있나봐. 이게 의도한 게 아닌데 여러분, 이게 올라가는 길이 정해져 있어요. 등산로가 있는데? 원래 약간 등산로가 실제로 인위적으로 만든 것보다는 사람들이 걸어가서 생기는 길 아니야? 영자님이 채팅으로 3, 2, 1 하는 순간 물 설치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3, 2, 1. 천지에 채워지는 물 아주 완벽하죠. 무한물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너무 멋있고 대박이고 이거지. 이 모습을 원했어요. 사실 이 모습 때문에 우리가 <laughs> 여기를 다 깎고 다 깎고 다 설치했다고 볼 수 있어. 와, 어떻게 보면 돌산인데 이제 뭐 잔디 같은 거 설치되어 있는 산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완벽하죠. 와, 뿌듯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인과 함께 백두산 만들기라는 컨텐츠로 정말 백두산과 똑같이 아니고 정말 많이 다르지만 백두산 천지 같은 느낌으로 한번 즐겨봤는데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